안녕하십니까. BHA 복싱클럽 관장 김용선입니다. 이번 이 시간에는 양 어퍼컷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칠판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더킹을 이용한 양 어퍼컷에 대한 활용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는 라이트 어퍼를 먼저 치고 따라서 레프트 어퍼까지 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자, 이때 자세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이트 어퍼를 치기 위한 준비 동작을 자세를 잡고 여기서 연결시켜서 바로 치는 동작. 요 동작을 일단 링에서 자, 두 번째는 레프트 어퍼컷을 먼저 사용하고 라이트 어퍼컷으로 연결시키는 동작입니다. 레프트 어퍼컷을 가기 위해서는 동작 자세를 자, 잠깐 보시고요. 자세를 보시면은 이 자세가 바깥으로, 하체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딱 이렇게 하체 안에 들어간 상태에서 연결시키고 연결시킬 수 있는 뒷다리를 돌리고 앞다리 무릎을 이용해서 하는 이런 방법과, 그러면 이 두 가지 동작을 갖다가 사용하는 동작에 대한 모션은 이따 심영이 프로와 같이 동작을 취할 것이고요. 자, 이것을 이제 활용해야 되지 않겠어요? 동작을 배웠으면 활용하는 방법. 이때 라이트 어퍼컷을 치기 위해서는 잽, 레프트 잽을 뻗거나 레프트 잽이나 레프트 1, 2, 3, 1, 2, 3, 3 공격을 하고 나서 뻗던지 펀치를 갖다 항상 마지막에는 3에서 끝나야지만 라이트 어퍼컷을 사용하십니다. 자, 보세요. 동작을 보시면은 하나 주고 빠지고 땅땅 치던지, 하나 둘 셋 땅땅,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땅땅, 하나 레프트에서 끝나야지만 가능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레프트 어퍼컷을 먼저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동작은 또 틀립니다. 이것은 펀치를 볼 때 one, two를 뻗고 레프트 one 어퍼컷을 먼저 사용하면서 쓰든가, 아니면 1, 2, 3, 4를 1, 2를 뻗고서 하든가. 자세히 봐보세요. 1, 2 치고 땅땅, 아니면 2 뻗고 빵빵 이런 식으로 가든지 둘 중에 하나를 분명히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요번에는 이제 턱에다가 이거 상대 얼굴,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여기 턱 있죠. 이 턱 부분. 이건 지금 어퍼컷을 치는 그림의 자세를, 라이트 어퍼컷 치는 자세를 내가 그려놓은 건데요. 자, 한번 동작을 보겠습니다. 상대가 펀치가 날라왔을 때 내가 상대 펀치를 보고 슬리핑을 해서 땅 해서 땅, 땅 치든가, 상대가 이쪽으로 펀치 나왔을 때 땅 해서 땅 치든가. 그러니까 턱을 강타할 때는 이런 식의 어퍼컷이 되고, 바디를 칠 때는 낮은 자세에서 치고 일어나면 안 됩니다. 바로 땅, 땅. 이런 동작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동작을 갖다가 심영희 프로와 같이 동작을 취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이 시간에는 아파컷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동작을 한번 심영희 프로가 동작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반대로. 자, 이 아파컷을 공략하는데 지금 이 자세를 보시면 약간 턱 쪽으로 올라갔죠. 자세가 다시 이제 바디 쪽으로 한번 해봐요. 야채 가볍게. 그렇죠. 또 반대로. 그렇죠. 요 아파컷은 전 시간에도 더킹을 얘기했지만 자세가 정확하게 나와주는 자세, 요 자세를 취해줘야지만 나옵니다. 자, 반대로 우측을 먼저 뻗고 싶으면 우측으로 먼저 자세를 취해줄 때 여기 옆모습을 보시면은 동작이 뒤로 빠지는 동작이 나와서는 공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앞으로 들어가는 동작, 그래서 그대로 뻗으면서 그대로 뻗어줘야 되고, 자, 이 반대쪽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정확하게 균형을 잡아주고 내 몸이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되는 상태에서 정확하게 그대로 연결시킬 수 있게. 자, 옆모습으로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 둘, 땅. 이게 연결 동작이 일단 중요합니다. 자, 해보세요. 자, 다시. 자, 자리를 잡고. 자, 펀치를 한번 뻗어봐요. 시작. 팡. 그렇죠. 이 상태에서 다리, 몸이, 상체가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된다. 하체 바깥으로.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딱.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상태를 잡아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다리와 몸의 균형이 바깥으로 이탈하지 않는다. 하체 밑으로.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자, 다시 자, 멈춰보고요. 이런 식의 자세를 잡아서 다시 어퍼컷 뻗는 거, 양 어퍼컷을 한번 두 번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레프트 어퍼컷부터. 자, 다시 레프트 어퍼컷부터, 레프트부터 시작. 자, 한번 준비. 자, 나 자세 잘 잡고요. 시작. 자, 다시. 다시 자리 잡고, 예, 그냥 자리 잡을 때 조금만 잡아놔, 자세를 부분 동작으로. 다시 자세 잡고요. 레프트 어퍼컷부터 시작. 다리가 돌아가면 안 되지. 다시. 모든 흐름이 다 깨지고 있다, 지금. <laughs> 다리가 움직이면 안 된다. 이게 버텨줘야지. 자, 자, 동작을, 자, 부분 동작으로 한번 자세를 취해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레프트 어퍼컷부터 준비 시작. 자세 잡고, 그렇죠. 이렇게 자세가 잡혔을 때 발 바깥으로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 펀치를 뻗어봐요. 그렇죠. 펀치를 뻗었을 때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라이트를 뻗기 위한 준비 자세가 되겠죠. 자, 여기서 라이트 어퍼까지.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연결시켜줘야 됩니다. 자, 이번엔 라이트 어퍼컷부터 다시 준비. 라이트 어퍼컷 자세부터 잡고 준비 시작. 그렇죠. 미리 라이트를 뻗을 수 있는 제일 좋은 여건을 가진 상태에서 펀치를 뻗어봐요. 자, 그렇죠. 이게 펀치를 뻗었을 때 다시 반대로 레프트 어퍼컷을 뻗어봐요. 그렇죠. 이렇게 동작을 양 어퍼를 뻗는데 이렇게 동작을 취한다. 자, 일어나 보시고 이런 식으로 동작을 취하는데, 자, 보시면 내가 라이트 어퍼를 뻗을 때 기본적인 동작이 딱 벌어져서 중심을 잡아놔야 돼. 가드 해놓고 주먹 버텨놓고 땅. 그러면 이 상태에서 대해서 레프트까지 다시 뻗을 수 있게, 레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뻗을게. 기본적인 자세를 잡아주고 무릎이 뭐 일어서거나 이런 자세가 나오면 안 되고, 여기서 body를 칠 때는 요번에 이제 body가 아닌 턱을 강타한다. 자, 딱 숙인 상태에서 툭 이렇게 일어나줘야죠. 턱을 강타할 때는 무릎이 일어나는 상태에서 레프트 바, 훅, 그 어퍼까지 다시 해서 턱을 강타하는 방법. 자, 요번에는 반대쪽으로 보실 때 앉아서 탕, 탕 바로 연결 동작. 그냥 연결 동작을 같이 해줍니다. 자, 신매가 한번 다시 동작을 요번에 턱에 강타하는 걸 한번 해봐요. 자, 자세를 시작. 자세 잡고, 그렇죠. 올려 일어나면서, 그렇죠. 좋아요. 다시. 그렇죠. 자, 반대쪽으로. 하나, 둘, 그렇죠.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주고요. 옆모습. 다음은, 자, 보고서 편하게 따라할 수 있도록. 자, 준비. 하나, 둘, 빵, 빵. 그렇죠. 자, 반대로. 자, 하나, 땅, 땅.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 어퍼컷을 뻗는 자세. 결론은 어퍼컷을 뻗기 위해서는 내가 주먹이 중요한 게 아니라 몸, 발동작과 몸 동작이 이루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동작이 일어나지고 나서 자세를 잡고 다리 동작과 몸 동작을 잡아놓고 땅, 땅 연결시킬 수 있는 이런 자세가 나와줘야지, 손만 펀치를 뻗는다고 해서 펀치를 뻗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주먹은. 자, 이런 자세를 제일 중요시하고 이거를 이제 공략하는 방법. 지금은 이제 이 형태를 만들어서 어퍼컷을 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 요번에는 어퍼컷을 실제적으로 실전에서 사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사용하기 위한 준비 자세 잡아봐요. 자, 이런 식으로 있는 이렇게 자세를 나랑 둘이 겨루는 상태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펀치를 뻗어야 돼. 그럼 내가 이렇게 딱 있을 때 상대편이 코너로 약간 밀려있다. 이런 상황에서 이 양 어퍼를 때릴 때 좋은데, 퉁퉁퉁퉁퉁.
가격을 상대에 맞춰대고 항땅땅땅 땅. 그럼 여기서 끝나죠. 레프트에서 끝난 다음에 빵 빵 이렇게 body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땅 땅. 아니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 땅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body를 치기 위해서 양 어퍼를 양 body를 치기 위한 준비 과정은 여기서 이렇게 이루어지고요. 자, 이번 레프트 어퍼부터 친다 할 때는 여기서부터 스트레이트 뻗어놓고 땅 땅, 단발 스트레이트 뻗어놓고 탕탕 이런 식으로 코너에 있을 때 이렇게 도움이 되고, 만약에 이제 어퍼컷을 내가 턱에다 강타할 때, 턱에다 강타하는데 스트레이트 나온다. 피했어요. 땅. 그럼 들어갈 거 아니에요. 여기서 땅. 이런 식으로 두 번의 동작을 연습을 하고, 만약에 이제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또 스트레이트가 나왔는데 땅! 이런 식으로 앉아줍니다. 자세를 딱 앉아준 상태에서 상대 주먹이 나왔을 때 일어나면서 다시 한번 때리고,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는 상태에서 다시 때립니다. 자, 라이트 스트레이트 뻗어보세요. 땅, 땅, 땅 이런 식으로. 그러면서 이런 동작에 의해서 어퍼컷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볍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빵, 빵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하나 빵, 빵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뻗어주시고, 두 번째 턱을 강타할 때는 그냥 서서 턱을 강타하는 게 아니라 상대 주먹이 나왔을 때 슬리핑을 하고 나서 강타를 해야죠. 중요한 건. 아니면은 상대가 이렇게 해서 숙였는데 자세 잡고 이렇게 숙였어요. 이렇게 숙였을 때 여기서 딱 앉은 상태에서 땅, 땅 이렇게 하고 손을 집어넣던가, 그런 상태를 잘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일단 자세를 만들고 내 몸의 스타일을 어떻게 어퍼컷을 뻗느냐를 잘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상대와 나랑 할 때 어떠한 상황에서 사용하느냐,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